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업데이트된 테슬라 사이버트럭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이 아이슬란드에서 화려한 홍보 영상 촬영 중 발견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곧 있을 사이버트럭의 런칭 이벤트에서 대대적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우리 모두 알다시피 테슬라는 새로운 차량 런칭 때마다 큰 축하 이벤트를 계획합니다. 그곳에서는 수많은 새로운 비디오와 이미지가 선보여집니다. CEO 일론머스크는 최근 테슬라 실적 발표에서 사이버트럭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사이버트럭은 4개의 문을 가진 픽업트럭으로 6피트 이상의 화물칸을 가지면서도 20피트 차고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특히 차량의 크기와 기능성에 중점을 두고 디자인하였습니다. 사이버트럭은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게 딱 맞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그 크기를 최대한 활용하려 노력했습니다. 수요는 이미 예상을 크게 초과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은 많은 신기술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를 더 효율적으로 성능 좋게 만들지만 그 기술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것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기술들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대량 생산할 것인지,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지를 예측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어떤 부품의 공급에 문제가 생긴다면 그것이 전체 차량 생산에 지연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이러한 최신 기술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차량에 탑재하며 동시에 빠르고 원활하게 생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계획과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 2023년 말 첫 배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4년에는 생산량이 점차 증가할 예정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기술의 결합을 기대하며 그날을 기다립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